안녕하세요, 권짱입니다. 오늘 해볼 것은 패캐 목걸이, 패캐 목걸이 오십 세트 만들려고 하는데요. 만드는 방법은 매직 목걸이 랄, 그 다음에 최상급 자수정, 그 다음 주얼, 아, 뭐 잡주얼이죠. 잡주얼 하나 이렇게 해갖고 지금 창고에 다 모아놨어요. 이거를 매직 목걸이 오십 개랑 잡주얼 오십 개, 자수정 오십 개, 그 다음 랄룬 오십 개 이렇게 해가지고 오십 세트 바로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제가 저번에도 이십 세트를 한번 해봤는데 시전속도 십 넘는 게 하나도 안 나왔거든요. 오늘은 나와줄지 과연. 바로 갑니다. 첫 번째 목걸이 안 나왔고, 두 번째 목걸이, 일단 이거 그냥 만들어가지고 한 번에 보고 빼고 하-, 보고 빼고 이렇게 해야겠다. 오십 세트는 한참 걸리니까. 만든 거는 어디다 빼놓지? 여기다 이렇게 하나씩 집어넣어야겠다. 어? 아, 이게 아닌데? 이렇게 하면 안 돼. 지금 몇 개 남았지? 몇 개째지? 원소술사 팔라딘, 원소술사 팔라딘 네크? 아마존도 괜찮고 그냥 어느 직업이든 하나만 나왔으면 좋겠다. 네크 나오면 같이 하는 동생 줘야 되고, 나머지는 내가 쓰고. 아니다, 드루디, 드루이드도 있구나. 아, 꺼져.
마지막 세트. 어, 오십 개 끝났다! 감정 들어갑니다, 여러분. 감정 들어갑니다. 첫 번째 목걸이 시전속도 십구. 내 스킬이 안 붙었어. 십칠. 스킬이 안 붙었어. 아, 여기에 이 스킬만 붙어도 쓸만한 거 아닌가? 이 스킬에, 아, 많이 아까운데? 방어라 이거 버리고 일 스킬, 이 스킬의 시전속도 구, 강령술사 이 스킬에 팔, 십삼, 민첩 마나 모저까지 붙여서 이건 그래도 쓸만할 것 같은데? 버리고 원소술사. 아! 이 레벨이 붙긴 했는데 시전 속도가 너무 하네. 그래도 일단 키트. 시전 속도 칠, 쓰레기. 원소기술 드루이드? 드루이드 원소기술 쓰는 그게 있나? 야만용사는 시전속도 안 쓸 거고, 소환기술 일, 암살자 일, 원소기술 이, 성기사 기술 이, 시, 아, 시전속도가 잘 붙어야 되는데 이 스킬에, 지금 이 스킬에 시전속도 십 넘는 게 하나도 안 나왔지. 일 스킬 오, 칠, 일 스킬 구, 이 스킬 육, 일 스킬 십. 와, 이렇게 나올 거면 시전속도라도 높게 붙지. 지속효과 마법기술, 이거 어떤 아마존도 안 찍는 스킬 아닌가? 댕기기술 이, 시전속도 오, 쓰레기, 쓰레기, 쓰레기. 암살자, 암살자 이에 십에 모저 십일까지. 강령술사 이거 팔, 팔. 아니야. 화염기술 시전속도 오, 쓰레기. 팔. 저항 쓰레기. 일, 일, 이, 구. 강령술사. 와, 진짜 내가 원하는 그런 목걸이가 하나도 안 나왔다. 그것도 한번 볼까?
와, 여기서 근데 뭐 스킬 안 붙는 거는 안 쓰지 않나, 예? 시전 속도가 높게 붙은 게, 아, 저거 두 개가 다야. 일단 이거는 다 팔자고. 진짜 너무 쓰레기다. 너무 쓰레기야. 어, 뭐야. 돈이 꽉 찬 거야?